궁금한 면역력 상식, 잘못된 한의학 상식에 대해 프리허그 의료진이 명쾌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, 3분 면역 톡톡입니다. 화장에 대한 질문이 들어왔네요. 안녕하세요. 얼굴 아토피가 있는데 화장을 하면 엄마가 아토피 더 심해진다고 걱정하십니다. 그렇다고 생얼로만 살 수는 없어요. 얼굴 아토피의 화장은 악영향을 주는지 궁금합니다. 라는 질문입니다. 얼굴 아토피가 있다면 화장은 당연히 제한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아토피라는 상태가 피부 보호막이 손상된 상태이기 때문에 물리적, 화학적 자극이 모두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화장을 하는 것 자체는 화학적 자극에 해당을 하고, 화장을 한 후에는 클렌징을 해야 하는데, 클렌징은 화학적 자극에도 해당을 하지만 그 자체로 물리적 자극에도 해당이 됩니다. 그래서 화장을 하고 클렌징을 하는 것 자체가 얼굴 아토피 증상을 상당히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얼굴 아토피 증상이 심하거나 아니면 진물이 나는 경우에는 절대로 화장을 하시면 안 되고요. 현실적으로 화장을 꼭 해야 하는 경우라면 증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에 한해 가끔씩만 가볍게 하는 것을 권장해 드립니다.